저는 이제 암 증후군에서 이런 유전성 암 증후군에서 이제 검사가 NGS 검사가 특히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전성 암 증후군이라는 그 명칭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좀 생소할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어, 뉴스를 통해서 예, 많이 그 정보가 어, 알려져 있고, 그래서 환자분들께서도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앞서 그 소개되었던 안젤리나 졸리 같은 경우에도 예, 대대적으로 이제 어, 이런 질환에 대해서 아, 알려, 알게 되는 어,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어, 그 종류에 대해서 사실은 앞서서 그 다뤄진 내용도 굉장히 많지만 이게 그 아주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그리고 어, 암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암은 사실은 그 체성변이에 의해서 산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유전성 암 증후군은 대체로 어, 암, 그 각각 암에서는 이제 작은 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이런 그 암 증후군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그 한 개의 논문을 어, 제가 차용을 해서 여기 있는 표에 제시되어 있는 그 증후군 외에도 사실 굉장히 다양한 그 암 증후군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대표적인 그 유전성 종양 증후군, 그리고 어, 연관된 유전자에 대해서 이렇게 표로 대-, 제시되어 있는데요. 어, 대충 요런 그 흐름으로 해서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앞서서 최현주 교수님 그 강의 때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유전성 암 증후군 특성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예, 그 기본적으로는 그 체내에서 그 조직의 그, 어, 분화를 촉진하는 부분과 그거를 제어하면서 억제하는 그러한 유전자들이 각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 조직의 증식을 어, 억제하면서 제어하는 부분이 tumor suppressor gene, 어, 종양 억제 유전자들인데요. 여기에서 어, 이제 germline mutation이라고 합니다. 배선 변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생식세포 레벨에서 어, 변이가 일어난 것이고, 이런 것 같은 경우에 이런 유전성 암 증후군의 어, 원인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갖고 태어난 그 소인, 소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 살아가면서 체성 변이가 한 개 더 발생을 하면 이제 종양이 발생을 하게 되겠는데요. 어, 대부분은 이런 그 암 증후군으로 어, 일으키는 유전자들은 어, 모든 그 증후군이 그렇지는 않지만 주로는 상염색체 우선, 우성 유전 형태로 어, 유전이 되면서 종양 발병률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어, 앞선 강의에서 들으신 것처럼 너무 지금 그 예를 들어 대체로 노인에서 나타나는 그 종양 종류가 젊은 나이에 나타났다든지 가계 내에 어, 한 가족 내에서 다수의 환, 그 암 환자가 발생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이제 의심을 하고 좀 상담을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해서 그 세, 어, 각각의 증후군에 대해서 간단히 다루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망막모세포종, 이제 retinoblastoma라고 하는데요. 어, 유소년기에 발생합니다. 암이 유소년기에 발생하는 것들은 일단 그, 어, 가족력이 어, 있는지, 그리고 가족력이 없다 할지라도 이런 가족 그 유전성 가족성 암 증후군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고, 그리고 이제 배선변이 그 생식세포로 유전받은 어, 유전자의 그 역할이 굉장히 크지만은 어, 그렇다 할지라도 아기가 태어날 때, 어, 아기가 생겨날 때 엄마나 아빠가 갖고 있지 않은 어, 생식세포 그 레벨의 그 유전자 변이가 나타나서 갖고 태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유전성 암 증후군에 속하긴 하지만 가족력은 없는 상태가 될 수가 있고요. 어, 이런 망막모세포종 같은 경우에는 유소년기에 발생하는 어, 눈 안에 생기는 암 종류 중에서 가장 흔한 질환이라고 하고, 어, 이만 그 애기들, 새로 태어나는 애기들의 뭐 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하면은 사실 굉장히 높은, 어, 그 빈도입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의 환자는 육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한쪽 눈에 생기는데, 아, 암이 비유, 비유전성으로 발생을 합니다. 가기, 어, 가족력이 없고 이런 그 망막모 세포종의 그, 어, 유전성으로 나타나는 그런 그 체성 유전, 아, 아, 배선 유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 중에 십오 퍼센트 정도는 유전성으로 이제 유전적 소인을 갖고 있고 한쪽 눈에 발생, 그리고, 어, 남은 이십오 퍼센트는 어, 유전성 소인을 가지면서 양쪽 눈에 동시에 발생을 하는, 어, 그런, 어, 양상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망막 안쪽에 튜머가 생기기 때문에 밖에서 보이지 않고 일반적으로 보이 그, 어, 관찰을, 어, 부모님이 유심히 본다고 해서 관찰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플래시 같은 걸 터뜨렸을 때 눈에, 아, 눈 동공 안쪽에 그 이렇게 종양 매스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어, 빨갛게 그 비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얗게 매스가, 어, 비쳐서 보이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관련된 유전자는 알비원이 되겠고, 어, 여기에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종류의 돌연변이가 생기거나 아니면 이 알비원이 그 들어있는 위치인, 어, 염색체 십삼 번의 장완 십사 번 밴드에 그 미세 결실 같은 게 생기면은, 어, 한쪽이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나머지 한쪽에 이상이 생기면 바로 이렇게 종양이 어, 형성이 되는, 어, 양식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도 나왔던 리프라우메니 증후군이에요. 요거가 이제 대표적인 유전성 암 증후군으로 많이 검사 대상이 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상염색체 우성 유전으로 가족성 암 증후군을 일으키고, 아, 좀 전에도 소개됐지만 유방암, 골육종, 어, 뭐 등등 해서 굉장히 다양한 암을 일으킵니다. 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뒤에 나올 어, 어, 특정 암 증후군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이제 범위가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내에 암 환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게 특정한 종류의 그 한 종류가 아니라 다양하게 나타났다. 하지만 그 가족 내에서 굉장히 좀 빈도가 높게 나타났다 하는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조금 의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 암이 주로 사십오 세 이전에 발병을 합니다. 굉장히 이제 암의 발병 시기로서는 굉장히 빠른 편이고요. 예, 티피오십삼, 어, 피오십삼이라고도 하고 여기에 유전자에서, 어, 변이가 나타났을 때, 어, 발생, 그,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 오밈이라는 그 유전성 그 질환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이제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볼 수가 있는 사이트고요. 예, 어, 이렇게 그 피오십삼 유전자, 티피오십삼에 대해서 조회를 해보면 여기 이제, 어, genotype phenotype relation으로, 어, 표기가 되어 있는 phenotype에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암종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특정 그 조직에서만 발현한 유전자가 아니기 때문에 몸의 어디에서든지 암을 일으킬 수 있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윌리엄스 종양입니다. 요거 뭐 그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학생 때 많이 배우셨을 텐데, 예, 독일 의사가 이거 발견을 해서 칼 막스 빌헬름 빌름스 해서 빌름스 종양이라고도 읽더라고요. 네, 그 신세포의 신모세포 종으로 그 오 세 미만에서 지금 굉장히 어린 아기들에게서 이제 편측성으로 발생을 합니다. 오른쪽에 이제, 어, 병리 그 조직, 어, 사진을 제가 하나 좀 넣어놨습니다. 음, 이 오에서 십 퍼센트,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제 편측성으로 발생을 하는데 일부에서는 양측성 또는 다발성, 어, 그 양쪽 사이드에 발생하지 않더라도 포커스가 여러 개인 경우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 일단 어린 그 나이에 종양이 그 악성 종양이 발생하는 시점에서, 어, 유전성 암을 의심을 하고 검사를 하셔야겠고, 특히 이렇게 신장 쪽에 어릴 때 발생했다라고 하면 더블유티 원 유전자의, 어, mutation에 의한 Wilms tumor 가능성을, 어, 의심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좀 전에도 많이 소개가 됐고 에프에이피입니다. 가족성 용종증. 이, 어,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많이 학생 때 배우셨을 그런 질환입니다. 대장과 직장에, 어, 백 개 이상의 용종이 발생한다. 그리고 사십 세 이전에 백 퍼센트 암으로 진행한다는 무시무시한 그런 질환입니다. 예, 그래서 대, 이 대장 직장 암 외에도, 어, 추가적으로 다른 뭐 골이라, 골, 어, 골육종이라든가, 예, desmoid tumor라든가 다른 암 발생률도 같이 올라갈 수 있고요. 예, 에이피씨 gene, 어, mutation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시경으로 백 개 이상. 네, 그 놀라운 뭐 얘기를 하나 좀 들었는데 사실 저희 과랑 관련은 없습니다만, 어, 매해, 어, 그 내시경을 하면서 이 눈에 보이는 수많은 용종을 다 매해, 매해 다 제거를 하면은 암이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근데 하루 종일, 어, 그 환자 한 명만, 어, 떼고 있으면 암이 되지는 않는다고 하는 놀라운 소식을 들었지만, 어, 안전을 위해서 한 개라도 또 못 보고 못 떼면 안 되잖아요. 안전을 위해서 예방적인 수술이 필요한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자, 신경섬유종증 일형, 이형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이 부에 다룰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여기 유전성 종양증후군에 같이, 어, 다루고 있는, 어, 이유는, 어, neurofibroma 자체는 사실은 악성 종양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엔에프원, 특히 엔에프원 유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췌장암이라든지 다른 유전, 그 유전성 암에서, 어, 발생률을 증가시키는, 어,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신경섬유종증 외에도 엔에프원이나 이런 유전자가 다른 그 유전성 암 증후군에 관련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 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검사하는 부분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폰 히펠 린다우 증후군입니다. 이름이 좀 어려운데, 어, 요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아, 앞선 시간에도, 어, 그 소개가 되었지만은, 어, hemangioblastoma, 주로 이제 혈관종을 일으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학생 강의했던 그 자료를 조금 가져왔는데 다른 논문에서도 이제 알기 쉽게 그림을 잘 그려주신 논문이 있어서 브이에이치엘 그 단백이 형성이 되면 얘의 역할은, 어, 이제 인체 내 그 hypoxic, 그 산소가 잘 전달되지 않는 조직이 생겼을 때, 아, 이 조직에 만성적으로 그 산소 공급이 부족하여 지금 혈관이 새로 좀 필요합니다 하는 경우에는 신생혈관을 만들어내는, 어, 그런 신호를 주는 에이치아이에프, 어, 저산소 유발인자, 이런 것들이 생성이 됩니다. 근데 아, 산소 많은데 지금 함부로 이렇게 그 혈관 만드시면 안 돼요 하고 브이에이치엘 유전자 그런 애들을 이제 유비퀴틴 이런 걸 붙여서, 어, 다 분해를 해버리게 되는데요. 이 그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는 브이에이치엘 유전자 자체에 좀 그 결함이 생겼을 때 이런 것들 이제 아무도 막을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아, 지금 산소 부족하니까 혈관 깔아주세요 해서, 어, 혈관들을 형, 어, 형성시키는, 어, 이런 성장인자들이 여러 가지가, 어, 막을 수 없게 활성화가 돼서 혈관종. 근데 혈관종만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이제 그 증식 인자들이, 어, 과활성화가 되면은 양성 그 혈관종 외에도 cyst, cystic한 다른 양성 종양이라든지 악성 종양도 다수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발생하는 곳들은 뇌와 척수, 신장, 췌장, 부신, 생식기관도 있는데 그 외에도 lung이라든지 다른 부분에서도, 어, 다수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논문에 소개된 부분인데 이렇게, 어, brain이라든지 spine이라든지 그 망막 쪽에도 hemangioblastoma 생길 수가 있고요. 뭐 kidney 그리고 pancreas 등등 여러 군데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잠깐 소개되었던 엠이엔입니다. 뭐, 어, 다발성 내분비 종양증후군. 어, 내분비샘이라고 하면 갑상선도 있고요. 그 adrenal gland 뭐 그런 것들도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이 중에 두 개 이상의 내분비를, 내분비샘을 침범하는 경우에 진단이 되기가 쉽습니다. 아형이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고 그 타입마다 관련된 유전자와 변이가 다릅니다. 예, 주요 아형으로 알려져 있는 게 일 형, 이 형, 사 형이 있는데 이 형 같은 경우에는, 어, 타입에 따라 또, 또 이제 에이, 비형으로 나뉘고요. 엠이엔 원 유전자 같은 경우는 일 형, 어, 이 형 같은 경우에는 RET 유전자 관련이 되어 있는데 특히 이제 투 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갈색 세포종 그리고 신경종 이런 거 일으키면서 RET gene에서, 어, 특정 그 mutation과, 어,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게 알려져 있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반드시 요 변이에서만 투 비형의 phenotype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사 형 같은 경우에는 씨디케이엔 원 비 유전자의 변이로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린치 증후군, 그 가족성 비용종성 대장암, 요즘에 요것도 좀 많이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의 경우에는 아까 소개된 것처럼 뭐 대장, 직장, 자궁내막, 난소 등등등 굉장히 이제 다양한 부분에 암을 일으킬 수가 있고, 얘는 이제 그 마찬가지로 tumor suppressor gene 중에서 mismatch repair gene, 어, 이라고 하면은 지금 옆에 나열되어 있는 다양한 유전자들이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고장난 유전자가, 유전자를 갖고 있는 세포들을 다 이제 좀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어, 이제 또 이제 치우는 사람이 없으면 계속 어질러지는 거랑 마찬가지로, 예, 망가지다 보면은, 어, 이렇게 암이 발생하는 경우가 되겠고, 대부분의 이, 이 많은 그 유전자 중에서도 대부분의 그 린치 증후군은 엠에스에이치 투 유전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엠엘에이치 원 유전자 결함이, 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암은 체성변이로 산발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런 암에서 그 이에서 삼 퍼센트, 아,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이거는 통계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린치 증후군에 의한 것으로, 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족 내에 다양한 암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이러한 그 유전자들에 대해서도 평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해서 그 린치 증후군에서 colorectal canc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별로 조금씩 그 차이가 나타나는데, 각각 유전자 변이가 있을 때 여자보다 남자가 조금 더, 어, 미묘하게 그 리스크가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고, 평생 동안 살아가면서 내가 colorec 이 린치 신드롬의 보인자, 유전 변이 보인자라고 하면, 어, 암이 생길 확률이 얼마나 되냐. colon cancer 같, colorectal cancer 같은 경우에는, 어, 남자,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 보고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신뢰 구간에 따라서 굉장히 좀 큰, 큰 폭으로, 어, 잡혀 있지만 이십칠 퍼센트 또는 칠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어, 사분의 일 내지는 뭐 그 사분의 삼까지도 대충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반 정도는 colorectal cancer를 갖게 된다. 어, 그리고 엠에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는 낮지만, 예, 내가 일생을 살면서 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요 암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수치가 되겠습니다. 자, 요 그 린치 신드롬에서 여성의 경우에는 endometrial cancer 가, 그 나타날 수가 있겠죠. 남성은 당연히 해당이 없고요. 어, 유전자별로 이제 오십사 퍼센트, 뭐 칠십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제 예방적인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검진 간격을 짧게 잡고 일반인 그 이걸 보-, 비보인자에 비해서 조금 더 그 검진 체계를 다르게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아까도 나왔던 사진입니다. 안젤리나 졸리. 네, 유전성 유방, 유방암 난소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브라카 원, 투 예, 유전자가 원인이 되겠고, 각각 유전자가 작지는 않습니다. 뭐 엑손 자체는 이렇게 그 개수가 많지가 않은데, 어, 이 크기가 꽤 크기 때문에, 어, 요거 판독할 때 굉장히 좀, 어, 어려움을, 어, 겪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유방암 환자의 오에서 십 퍼센트가 요런 그 브라카 원, 투 유전자 mutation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somatic mutation이거나 또는 그 중에 일부는 다른 가족성 암 증후군이 되겠죠. 아, 보인자에서 일생 동안 유방암이 발병할 확률, 아까 이제 그 보여주신 통계랑, 어, 조금 이제 수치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그 변이를 갖고 있을 때 유방암이 방, 평생 동안 발병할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 된다. 이제 아까 팔십 퍼센트로 나오기도 했지만 이제 안젤리나 졸리 같은 경우에 여기에 해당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내가 사는 동안 육십 퍼센트 확률로 암에 걸려서 그 우리 이모나 엄마처럼 고생을 할 수가 있겠구나 해서 이제 꼭 아기 빨리 낳고 그 뭐 입양하고 이제 필요한 만큼 빠르게, 어, 사용한 다음에 아, 이제부터는 안전을 위해서 그 수술을 재건을 하겠습니다 라고, 어, 방침을 세운 것이죠. 어, 이분이 뭐 환자가 아닌데 어떻게 검사를 받았느냐? 예, 이분은 어, 한국 그 의료보험 체계로 이용을 하지 않아서 가능했습니다. 네, 브라카 원, 투 진, 어, 아까 급여 기준 그 앞선 부분에서 설명이 됐었는데요. 이 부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성 흑색종입니다. 흑색종은 피부에 이제 발생하는, 어, 그런 암이 되겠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산발성으로 가족성이 아닌 부분이, 어, 압도적인 다수를 차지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가족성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주요 유전자가, 아, 씨디케이엔 투 에이 그리고 엠씨 원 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보인자 이 그 유전자 변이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이게 그 백 퍼센트 암으로 가는 그런 종류는 아닙니다. 아까 에이피씨 같은 가-, 경우에는 사십 세 이전에 백 퍼센트에서 암으로 간다. 그런 거, 오히려 좀 그런 경우는 좀 극단적인, 어, 예가 되겠고, 예, 가족성 흑색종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노출이라든지 하는 환경 요인이 꽤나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보인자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암이 되는 것은 아니고 단지 이런 뭐 점이 점점 커진다든지 하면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어, 좀 더 민감하게 피부과, 어, 진료를 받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전성 다발성 외골종증이라고 하면은 골격의 여러 부분에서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뿔이 돋아날 수 있습니다. 어, 신생아 오만, 오만 명당 한 명, 이것도 굉장히 좀 수치로서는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외골종 같은 경우에는 이고, 어, 튀어나온 뿔 자체는 암은 아닙니다. 근데 성인이 되면 이게 장시간 방치가 되면 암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요 외골종증에 관련된 유전자, 에, 아, 그래서 이름 자체도 이엑스티입니다. 이엑스티 원, 투 유전자가, 어, 변이가 있을 때 이런 것들을, 어, 일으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소아 용종증후군입니다. 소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polyposis 일으킬 일이 잘 없는데 지아이 tract에서, 어, 이런 우연종과 같은 폴립들이 이렇게 생기는데, 어, 이 중에 이십 퍼센트에서는 악성으로 진행을 합니다. 예, 꽤나 높은 수치고요. 마찬가지로 비엠피알 원에이 그리고 에스엠에이, 어, 디 포 이런 유전자들이 관련이 있습니다. 포이츠예거 증후군, 예, 학생 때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에스티엑스 원, 어, 일레븐 유전자에서 mutation이 있으면 이렇게 되고, 자, 이제 그 전형적인 그 피부의 그 색소 침착 그리고 소화기 용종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것으로, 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야, 유전성 미만성 위암, 예, gastric cancer가 diffuse 타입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겠고요. 씨디에이치 원, E-cadherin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에서 mutation 생겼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거 그 유전자의 그 pathogenic variant를 갖고 있는 보인자가 일생 동안 어, 이런 디-, 위험한 diffuse gastric cancer로 진행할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여성 보인자의 육십 퍼센트에서는 breast carcinoma도 발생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 좀 보인자 가계에서는 큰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일부 보인자에서는, 어, 요런 위암 외에도 colorectal cancer, 아래쪽 그 소화기에도 cancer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GS 부분 말씀드리면 현재 원내에서, 인천성모병원 원내에서 시행 중인 유전성 암 패널에는 백오십일 개 유전자가 포함이 되어 있고, 조금 전까지 쭉 말씀드린 알비 원, 티피 오십삼 이런 유전자 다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이런 그 패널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어, 그 지식의, 관련 지식의 증가에 맞춰서, 어, 좀 그 확장 신고 또는 축소 신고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패널에 포함 지금, 어, 보이는 부분이나 그리고 또는 그 원내 그 공유드린 어, 패널 정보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유전자에 대해서도 지금 이게 virtual 패널로 진행을 되고 있고, 어, 그 clinical level exome sequencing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완전 exome, whole, whole exome sequencing은 아닙니다만 다른 유전자가 다수 포함이 되어 있어서 관-, 어, 지금 gene, gene 패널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관련성이 있는 그 유전성 암에 대해서는 consult로 문의 주시면, 어, 그 찾아서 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GS 검사 처방하시기 전에 그 이제 특정 질환별로 조금 고려하실 점이 있는데, 특히 이제 유방암, 난소암 가족성 있으신 경우에는 이제 환자에서 이제 보험 급여가 되기 때문에 검사를 하실 텐데, 그 이제 중증 등록을 하고 나서 요 검사를 하실 때 환자 부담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다르기 때문에 특히 브라카 원, 투 그 가족성 그 암 증후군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우선은 아, 유전성 암 패널 NGS 검사 처방하기 전에 브라카 원, 투 specific하게 그 각각 유전자에 대해서 Sanger sequencing 처방을 보시는 게 환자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음성이 나온 경우에는 이제 그 유전성 암 패널 엔지에스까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엔에프 원, 투 유전자 검사 같은 경우에는 어, 유전성 암 패널 들어는 있습니다. 들어는 있는데 여기에서 확인하는 어, 디엔에이, 에스엔, 에스엔브이 확인만으로 불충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꼭 필요한 경우에는 그 이 부에 다루겠지만 요 엔지에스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가 있다라는 거, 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NGS 검사는 이제 특성에 대해서 특히 이제 자주 안 내시는 그 선생님들께서 좀 자꾸 잊어먹고 그러시는데, 자, 요 검사는 한두 개의 작은 그 뉴클레오티드 염기의 변이에서는 검출능이 우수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구조적인 변이나 좀 insertion, deletion, 뭐 그리고 structural variation 이런 것들은 요 기술만 가지고는 확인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해서 검사 자체의 특성을 잘 이해하시고 어, 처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내 처방 코드는 엘피 사구칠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 그리고 처방하실 때 그 좀 혼동하시기 정말 좋은데 자주 안 내시는 교수님들께서, 자, 요거는 그 유전성 암입니다. 배선 변이에 대해서만 볼 수 있고, 고형 종양은 이제 그 암 조직에서 보는, 어, somatic mutation에 대해서는 병리과 쪽에서 보는 NGS 검사로 보셔야지 되고, 요거는 그 체성 변이로 발생하는 부분은 볼 수 없는 검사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과가 다르고, 어, 코드가 완전 다른 검사다, 개념이 다른 검사다라는 걸 양지하시면 좋겠고, 혈액, 혈액종양 같은 경우에도 혈액으로 검사하는 부분은 같습니다만, 어, 혈액종양은 마찬가지로 somatic mutation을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처방이 따로 되어 있다라는 거 잘 이제 양지하시고 처방을 하셔야겠습니다. Germline mutation, 어, 확인 검사이고, 어, 예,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somatic mutation, 어, 확인할 수 없으니까 잘, 어, 양지하시고 검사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행 건강보험 체계 내에서는 이런 그 NGS 검사를 지금 이제 원내 선생님들 외에 그 이제 협력병원 교-, 어, 선생님들께서도 보고 계실 텐데, 자, NGS 검사를 의뢰하기 위해서는 NGS 검사를 시행 중인, 어, 기관에서만 그 다른 NGS 검사를 시행 중인 기관으로 검사를 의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좀 그 갸웃하게 되는 기준입니다만, 어, 아무튼 기준이 그러하기 때문에 NGS 패널 검사를 이제 원내에서 운영하고 있지 않은 기관, 뭐 그 종병급이 됐, 됐건 아니면 의원급이 됐건 이런 경우에는 NGS 검사를 이제 검사 검체만 이렇게 의뢰를 하실 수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일단 개별 유전자에 대해서 특정 증후군이 그 강하게 의심이 되는 경우에 개별 유전자 검사는 의뢰가 가능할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외부 검사실 통해서 의뢰를 하시면 되는데, 거기에서 음성이 나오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가족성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일단 환자에게 환자분을 이제 의뢰서를 써가지고 같이 이제 좀 이런 검사가 가능한 기관으로 의뢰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어, 인천성모병원 현재 이제 암패널 그 검사 현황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 일월에 원내 검사로 이제 전환을 했고요. 암패널이 다시 그 시작이 됐습니다. 잠깐 이제 중단이 됐었는데요. 어, 그리고 두 건 이제 처방이 되었고, 이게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암이 있다고 해서 다 가족성이 아니고 그중 극히 일부만 가족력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제 그 처방이 되겠고, 처방이 이제 두 건 되었는데 두 번, 어, 두 건이 다 리프라우메니 신드롬으로 티피오십삼 유전자의 변이가 관찰이 되어서, 어, 그 질병 연관 변이로 과-, 어, 보고가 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